할렐루야. 각 처소에서 예배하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예배하는 분들과 한번 이렇게 인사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주의 성전을 사모합시다. 주의 성전을 사모합시다. 할렐루야. 이 도로는 기본적으로 도시와 도시를 연결합니다. 또 도로는 문명과 문명을 연결해 주고요. 또 생각해 보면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 줍니다. 이 도로가 어디로 연결되었느냐, 그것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학교와 연결된 도로는 학문의 길로 인도할 것이고, 교회와 연결된 도로는 신앙의 길로 인도합니다. 그러나 죄와 연결된 도로는 죄악의 길로 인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하루하루 지난 한 주 어떤 길을 걸어갔습니까? 그 길이 하나님을 향한 길이었습니까? 어렵고 힘든 이들을 돕고 섬기는 섬김의 길이었습니까? 아니면 그 길은 세상을 향한 길, 나를 위한 길, 나와 가족 혹은 성공을 위한 길은 아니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인 시편 84편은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나아가는 순례자의 시편이라고 부릅니다. 비록 형식적으로 순례자의 시편은 통상적으로 시편 120편에서 134편까지를 일컫습니다. 형식적으로는 순례자의 길은 않지만 내용적으로는 믿음의 순례의 길을 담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이 시편 84편의 또 다른 특징 중에 하나는 표제에 보시면 고라 자손의 시, 이런 부제가 달려 있습니다. 고라, 여러분 성경을 좀 아시는 분들은 이 고라라는 인물이 어떤 인물인지 아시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모세와 아론의 리더십에 반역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땅이 갈라지고 고라를 삼키게 되는 그런 어떤 반역하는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고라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살아남은 자손은 다른 삶을 살아갔습니다. 이 고라의 자손들은 아삽처럼 장막이나 성전에서 노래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찬양대원으로 하나님과 성전을 섬겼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자손들로 인해서 가문의 위기가 바뀌어 도리어 가문의 영광으로 바꾼 후손들입니다. 그들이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기타와 비슷하게 생긴 그 깃띠시라고 하는 악기를 연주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의 전을 향해 나아가는, 주의 전을 사모하는 그런 어떤 마음을 담아서 오늘의 시편을 하나님께 찬양했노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바라기는 우리 모두의 공통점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믿음의 순례의 길을 다 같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역할은 좀 다 다를 수 있겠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길을 안내하기도 하고, 때로는 기도와 찬양으로 돕기도 하고, 때로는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힘을 내라고 이야기합니다. 용기를 내라고 북돋아 주기도 한다는 것이죠. 이 바라기는 그 믿음의 순례의 길을 우리 모두가 온전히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시편 기자는 이와 같이 이 성전을 엄청나게 사모했구나라고 하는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아주 재미있는 시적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 참새와 제비도 부럽노라고 고백합니다. 이 3절 말씀에 보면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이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과 함께 하고 싶은 자신의 간절한 마음을 이 참새와 이런 제비를 통해 표현하고 있어요. 이 3절에 나와 있는 주의 제단은 어디를 이야기하냐면 성소의 앞들에 보면 그 제물을 태우는 번제단이 있죠. 이 번제단을 가리키거나 지성소 맞은편에는 분향단이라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런 분향단과 번제단에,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참새나 제비가 살 보금자리를 그런 둥지를 틀 수가 있겠습니까? 이 물리적으로는 불가능해 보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참새와 제비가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듯이 이 시편 기자도 이 성전의 한 귀퉁이라도 내가 지낼 수 있는 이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을 그와 같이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시편 기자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어떤 사람이 또 복되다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까? 우리 본문 말씀 5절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힘을 주시는 거예요. 그죠? 힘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그 시온의 대로가 있는 사람을 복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시온의 대로를 놓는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왜 그 삶이 복되다 이야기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구약 시대에 하나님께 제사하고 예배한다 라고 하는 것은 곧 1차적으로 예루살렘 성전을 가야 됩니다. 즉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시온을 향해 가야 되는 거죠. 그 순례의 길을 떠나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약 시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명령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을 쓴 시편 기자의 상황이 좀 그렇지 않은 것 같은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그 2절 말씀에 보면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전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정확한 이유가 무엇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의 심신이 연약해지고 쇠잔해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병을 앓고 있는 것은 아닌가, 혹은 이스라엘을 벗어나 타국에 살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예루살렘 성전에 가지 못하는 아쉬움, 그런 어떤 부분들을 표현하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가 물리적으로 몸으로 예루살렘 성전에 나아가기 어려운 자신의 상황을 고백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기자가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함께 읽은 5절처럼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 이 대로라는 게 고속도로를 말하는 거거든요. 이런 큰 길이 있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라고 고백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이 시온의 대로가 실제로 있는가? 여러분, 이스라엘의 지도를 잘 모르실 수 있지만 예루살렘을 향해서 이 북쪽으로 이렇게 내려올 때는 어떤 지형을 만나게 되냐면 높은 산과 깊은 골짜기를 만나게 됩니다. 예루살렘을 이 남쪽에서 이렇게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 광야와 사막을 사실은 통과해야 도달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그거를 피하기 위한 해변길이 있습니다. 이 지중해 연안 이 해변길을 쭉 타고 올라가다 보면 어느 민족을 만나야 되느냐, 이 블레셋 사람들, 이 나라를 통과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따라서 물리적으로 시온의 대로는 존재하지 않아요. 이 Zion's Highway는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히려 그 시온을 향한 온 사방의 길의 공통점은 거칠다, 굽은 길이다, 위험한 길만 사실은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 기자는 시온의 대로가 분명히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시온을 향한 하이웨이는 어디에 있다라고 시편 기자가 말합니까? 바로 우리의 마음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사모하는 심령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하이웨이가 놓여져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만날 수 있는 그 시온의 대로가 놓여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놀라운 고백을 함과 동시에 그런 심령을 가진 이에게 하나님 복을 주십시오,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편 기자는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시온에 나아갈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 포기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할 수 없어, 이렇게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 해서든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을 뵙기를 원하는 거죠. 하나님 예배하기를 간절히 사모했다. 그 마음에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놓치지 않았다. 오히려 시편 기자의 마음의 중심은 예배를 향하고 있었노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가 형편이 여의치 않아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다고 그 마음까지 예배를 놓고 있지 않았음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물리적으로 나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심적으로, 심령으로 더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음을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아, 예전에는 내가 예루살렘 성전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했었지. 그 예배했던 순간들, 추억들, 아름다움들, 은혜 받고 내려올 때는 기쁨으로 내려왔던 그 모든 것들을 떠올리며 더욱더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었노라고, 하나님의 예배를 간절히 사모하고 있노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이제 영락교회에서 부목사로 사역하면서 이제 여러 심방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영락교회는 사실 고령의 성도들이 참 많이 계세요. 그래서 을지로에 있는 영락교회로 매주일 오실 수 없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대체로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거나 뭐 기독교 방송을 통해서 주일 예배를 드리는 이제 그런 분들입니다. 근데 영락교회는 1년에 봄, 가을로 이렇게 대심방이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1년 내내 교회에 가지 못하는 이분들이 이 대심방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교구 목사님을 뵌 적도 없는데 만나면은 마치 10년 동안 알고 지내 아주 가까운 사이인 양 손을 잡고 막 눈물을 흘리고 막 이렇게 사실은 좀 감격스러워 하십니다. 이 현장 예배를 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 방 안에서 예배 드리는 시간이 뭐 길어야 3, 40분 아니겠습니까? 이 짧은 시간이지만 그 가운데에도 얼마나 눈물을 흘리며 감격하며 예배하는지 모릅니다. 이 예배의 감격이 이런 거구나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심방 가운데 기억에 남는 가정이 있습니다. 이분도 고령이고 역시 휠체어 생활을 합니다. 안타깝게도 빌라 3층에 생활하다 보니까 사실 홀로 생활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누가 찾아오거나 가족 없이는 외출할 수 없는 안타까운 사실은 성도님이었습니다. 그런데 심방을 하는데 그분이 목사님, 저는 그래도 감사하게 매주일 교회 가서 예배를 드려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그게 가능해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가까운 교회의 청년들이 그런 봉사를 한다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봉고 타고 와서 한 두세 명의 건장한 청년들이 올라와서 업기도 하고 앉기도 하고 이 3층을 내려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봉고 타고 교회도 올라가서 예배도 드리고 식사하고 티 타임까지 갖고 다시 교회에서 집으로 모셔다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얼마나 행복해하고 그 교회와 청년들을 칭찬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목사님 매주일 이 교회 가서 예배하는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어요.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몸이 불편해서 매주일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이 간절히 사모하는 그런 분들로부터 청년들의 도움으로 교회 와서 예배하는 그 고령의 성도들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그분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은혜의 마음이 너무나 넓구나. 아, 이 시편 기자가 말하는 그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놓인 분들이 바로 이런 분들이었구나. 예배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분들의 특징이 바로 그 마음속에 그 하나님을 향한 사모함으로 가득 차 있구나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물리적으로 교회에 나와 예배하거나 지금처럼 코로나로 인해서 그렇지 못하다 할지라도 중요한 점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해 있는가, 하나님의 예배에 대한 열린 마음이 있는가, 은혜를 사모하는 심령인가. 다시 말해 오늘 말씀의 표현처럼 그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놓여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 방향을 향해 우리의 마음에는 어떤 종류의 도로가 놓여 있습니까? 시편 기자처럼 대로라고 하는 하이웨이가 놓여 있습니까? 아니면 2차선, 4차선 이 국도가 놓여 있습니까? 아니면 구불구불구불 되어 있는 그런 오솔길이 놓여 있습니까? 아니면 길인지 아닌지 알 수 없는 그 희미한 길처럼 보이는 것이 놓여 있습니까? 바라기는 우리 매주일 하나님을 향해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그 만남을 기대하고 예배를 사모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심령 가운데 시온의 대로를 놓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마음속에 여러분 시온의 대로가 놓여지는 것, 그것이 왜 중요할까요? 그것은 생각해 보면 이 마음의 길은 연결되지 않은 곳이 없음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의 길은 그렇잖아요. 시간과 공간과 상황과 환경의 제약을 받지 않는다. 언제든지 일어나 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마음의 길이 하나님을 향해 있대요. 하나님의 은혜를 향해 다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영광, 그 큰 영화를 우리가 얻을 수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하늘의 그 복된 길이 열려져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땅에서 우리가 하루하루 걸어가는 그 길의 종류는 어떻습니까? 만만치 않은 인생의 길이잖아요. 고난과 고통의 길이라고 이야기하고, 갈등과 싸움의 혼란의 길이라고 이야기하고, 때로는 아픔의 길, 눈물의 길, 희생의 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는 정말로 위험한 인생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험한 인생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안전하게 승리하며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시온의 대로가 열릴 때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든 일은 마음먹기에 달렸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우리의 마음이 어떤 마음으로 되어 있느냐가 이 땅에서 누구를 만나던 어떤 일을 하던, 어떤 곳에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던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하여 시온의 대로가 열렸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기에 부족함 없는 그런 넓은 길이 우리 가운데 펼쳐질 때 위로부터 내려지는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과 은혜가 우리를 충만케 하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우리가 일하는 일터, 우리가 해야 되는 많은 사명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시온의 대로는 위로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와 축복이 그 위에서 아래로 전달하는 복음의 통로, 축복의 통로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기 위한 그 믿음의 순례의 길을 떠나는 이들을 향해 오늘의 시편 기자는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의 순례의 길에 여러 가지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본문 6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 주나이다. 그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떠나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향해 떠나는 그 믿음의 순례자들을 지칭하고는 표현입니다. 읽은 말씀 가운데 세 단어가 눈에 띄잖아요. 눈물 골짜기, 많은 샘, 그리고 이른 비라고 말합니다. 이 눈물 골짜기는 무언가? 이 원문으로 보면 그냥 박하 골짜기라고 되어 있어요. 이 골짜기가 정확하게 무엇인지 분명하지는 않지만 이 학자들은 예루살렘으로 가는 과정에서 만나는 골짜기 가운데 물이 없다, 혹은 눈물을 흘려야만 지나가는 어려운 길이 있노라, 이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 그 은혜의 보고로 향하는 믿음의 순례의 그 길이요, 순탄하지 않구나. 이거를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왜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되느냐? 그 길 가운데 주님이 두 가지를 약속하셨어요. 하나는 많은 샘, 두 번째는 이른 비입니다. 이 많은 샘, 이 샘은 무엇이냐? 이 골짜기 내부에서 얻어지는 것을 말해요. 메마른 골짜기를 샘으로 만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린 눈물 골짜기가 고난과 시련, 메마름, 척박함 이런 의미를 함축하고 있다면 이 많은 샘이라고 하는 건 그런 눈물 골짜기를 지날 때 생명과 위로, 힘과 활력, 이 풍성함이 넘칠 수 있는 내적인 기쁨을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함께함으로 우리 가운데 내적인 기쁨, 세상에 알 수 없는 하나님의 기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경험케 하신다고 약속하지요. 이른 비는 무엇이냐? 외부에서 얻어지는 복을 이야기합니다. 이 팔레스타인은 10월에서 11월에 내리는 가을비를 이른 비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9월 중순 이전에는 비가 내리지 않으니까 땅이 돌처럼 굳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른 비가 내리면은 땅이 적시어지게 되죠. 그러면서 파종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 파종을 할 수 있다는 건 생명을 뿌리고 시간이 지나면 열매를 거둘 수 있기 때문에 이 이른 비는 성경에서 하나님의 은총을 상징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주의 장막을 찾아가는 사람들 가운데 어렵고 힘든 일들이 있지만 그들의 필요를, 그들의 갈급함을 해소하고 채워주시는 그런 복을 허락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의 순례의 길 가운데 이 눈물 골짜기가 놓여 있다는 것이죠. 우리들의 신앙의 삶으로 이야기하면 각종 시련과 어려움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문자적으로 눈물 흘리지 않고는 그곳을 통과할 수 없는 우리 인생의 어려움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보면 장자의 권리를 소홀히 여겼다가 여긴 에서가 야곱에게 축복권을 빼앗기고 얼마나 크게 방성대곡하며 울었습니까? 한나는 브닌나 때문에 마음이 괴로워 하나님께 통곡하고 기도하던 여인이었습니다. 히스기야는 또 어떻습니까? 죽을 거라는 사형 선고를 받게 되었을 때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심히 통곡하며 울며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성경의 인물도 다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에도 원치 않는 일들이 너무나 많아요. 시시때때로 일어나는 그 일로 인해 실패를 경험하기도 하고 때로는 낙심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는 내가 무슨 인생을 사는가? 내가 너무 앞만 보고 달려온 인생 아닌가? 이제 인생을 뒤돌아보니 무엇이 나에게 남아있는가? 내 인생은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이 신앙의 정체성, 인생의 정체성마저 흔들리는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믿음으로 그 순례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눈물 골짜기를 통과하십시오. 말씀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강해지고 성숙해지고 좋아지고 궁극적으로 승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왜 그런 삶을 살라고 독려합니까? 우리의 인생의 최종 목적은 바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본문 말씀 7절에 그 부분이 나와 있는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이 믿음의 순례길을 떠나는 사람들은 많은 거예요. 근데 힘을 얻고 더 얻어야 돼요. 그래서 시온에서 누구 앞에 각기 나타나리라? 하나님 앞에 각자가 서게 되는 때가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인생의 최종 목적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을 내어 믿음의 순례의 길을 걸어가십시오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라고 생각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땅이 마지막이라면 아마 이 땅에서 많은 것을 누리고 성취하는 인생의 최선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비록 힘들고 어렵게 살아갈지라도 인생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인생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런 성도들은 본질적으로 하나님 앞에 설 것을 준비하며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것을 시편 기자는 믿음의 순례의 길이라고 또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삶이 어떠했습니까? 이 세상에서 누리고 성취하는 것이 인생의 궁극적 목적이라면 아마 예수님의 인생처럼 불쌍한 인생이 없어요. 실패한 인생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잖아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이 우리 인생의 최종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인생은 성공한 인생이요, 더 큰 성취가 없을 정도로 놀라운 삶을 산 인생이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물어보면 좋겠어요. 우리는 어느 곳에 우리의 인생의 목적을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직까지도 이 세상의 성공과 성취만을 우리 인생의 유일한 소망으로 삼고 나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야 되는 궁극적 목적지는 새 예루살렘의 하나님 앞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각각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인생길, 그런 믿음의 순례의 길을 이번 한 주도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간절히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하여 어떤 길이 놓여 있는가? 대로라고 하는 하이웨이, 국도, 오솔길, 희미한 길이 놓여져 있습니까? 바라기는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의 길이 대로와 같이 열리게 하셔서 사모함으로 나아가고 예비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이 땅 가운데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어렵고 힘든 가운데 눈물을 흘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이 아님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기뻐하고 일어나 달려갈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을 우리 인생의 최종 목적지로 바라보며 오늘도 이번 한 주도 그 믿음의 아름다운 순례길을 떠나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십시다. 우리 말씀을 가지고 기억할 때요, 작지만 주여 한번 부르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까요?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주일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에 나와 예배할 수는 없어도 각자 예배하는 그 처소가 하나님을 만나는 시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향하여 어떤 길이 놓여져 있습니까? 대로입니까? 국도입니까? 오솔길입니까? 희미한 길입니까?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을 향한 그 사모함이, 그 하나님에 대한 은혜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속에 충만케 하여 아버지 하나님 시온의 대로가 놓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와 축복을 통해 이 땅 가운데 만나는 사람들, 우리가 일하는 일터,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마다 그곳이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맑은 샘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이른 비를 경험케 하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인생의 눈물 흘리지 않고는 통과할 수밖에 없는 너무나 험악한 인생을 걸어가지만 그 가운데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있음을 믿습니다. 내적으로 외적으로 허락해 주시는 그 은혜 붙잡고 당당히 하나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주의 칭찬만으로도 아버지 하나님 감격하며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충성된 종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복된 주일을 허락하시고 각 처소에서 예배하게 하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주의 성전에 모여 다 함께 예배할 수는 없을지라도 우리의 마음만큼은 하나님을 향하여 시온의 대로가 놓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그 예비된 마음 가운데 준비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의 자리에 복음의 통로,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길이 눈물 골짜기를 지나는 것과 같습니다. 눈물 흘리지 않고는 지나갈 수 없는 시련과 고난과 고통이 있을지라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는 하나님의 맑은 샘의 도움과 이른 비의 축복을 통하여 그 과정을 승리케 하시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우리의 최종 목적지임을 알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 듣는 싱가폴 한인교회 모든 성도 삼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